자, SK이터닉스는 네. 지금 뭐 바닥에서 뭐 꾸준하게 이제 올라오긴 했죠. 예. 저들이 뭐 추천드리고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뭐 그렇게 탄력적이진 않아요. 예. 그래도 지금 이제 만한 2,000원대, 예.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14,000원대 후반 15,000원, 그죠? 거의 뭐 14,920원이니까 15,000원, 16,000원, 예. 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최근에 이제 전기차, 2차전지, 그리고 바닥권 소외주들, 이런 쪽 종목들이 올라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더 본다 간다고 이제 보는 게 맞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다 이제 주도주가 다시 이제 올라가면은 바닥권 수혜주 중에서 뭐 되도 않는 재료로 막 올라왔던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은 또 다시 또 조정 나오고 왔다 갔다 한다거나 그래가겠죠. 예, 그렇게 가는 부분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이제 바닥에서 추세를 전환하는 게 중요하다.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약간 이제 피해주 쪽이 아니겠는가, 예? 뭐 그러면서 뭐 좀 뭐 조정도 좀 받았고, 예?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다기보다는 올라서질 못했던 부분들, 거래도 이제 완전 말라 있고, 예? 주가도 이렇게 하고 있었으니까, 그죠? 여기서부터는 다 빠지고 여기서부터는 다 빠졌고, 그러죠? 예. 이게 이런 부분이 답답한 거지. 주가가 안 빠진다 하더라도, 예? 거래도 없이 변동성이 없으면 진짜 답답할 거예요, 그죠? 예. 보통 이제 그 상승하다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예, 뭐 거래 좀 붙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들쭉날쭉 하면서, 예, 그래야 어떤 추가 상승의 기회를 엿보든가 말든가 뭐 그렇게 가는 거니까. 어쨌든 최근에 흐름들은 기술적으로 좀 호전이 됐다. 그죠? 예. 그동안에는 이 채널을 벗어나지 못했잖아요. 이걸 넘어섰고, 지금 보세요. 121평선 여기서 이제 붙어 있어요. 올라오면 누르고, 예. 짧은 단봉에 양봉 반발하고, 그죠? 지지시도죠. 지지시도. 그러니까 121평선도 하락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완전 완벽하게 이제 하락세가 가파른 건 아니고 약간 이제 완만한 하락세. 예.
그러니까 121이평선을 확인하고 되돌려 놓기 위한 작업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결국 ESS 시장 같은 경우도 뭐 전기차주도 이제 올라오고 뭐 당연히 또 뜨게 될 거예요. 뜨게 될 거고, ESS는 결국 그 AI 쪽과도 당연히 연결되는 부분이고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전력 저장 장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이 중요한 거야. 추세를 전환하는 게 중요해. 전환하면 이제 이쪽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고. 계속 땅 파여서 이렇게, 예, SK이터닉스 같은 무슨 잡주도 아니고 이런 종목이라 무슨 재료가 나와가지고 빵 사갖고 한번 나왔다가 또 쫙 장대음봉 나온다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터닉스 정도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예, 관심들이 많죠. 예, 그죠? 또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려있는 개미들 좀 있을 거고, 꽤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무슨 재료가 나왔다가 한 방에 상한가를 보내고 뭐 이렇게 가는 종목이 아니야. 아니에요. 결국 AI 쪽 모멘텀까지 가세하면서 주가가 큰 시세, 대시세를 낼 때까지는 착착 계단식으로, 예, 밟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밟아가는 과정. 자, 첫 번째 단추를 꿰고 있는 중입니다. 첫 번째, 첫 계단, 첫 발을 내디디고 있는 그런 상황이야. 그죠? 예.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종목은? 아, 단기로 그냥 빵빵 터졌으면 좋겠는데, 예. 뭐 그런 부분 당장의 시세 보면 아쉬울 수 있죠. 아쉬울 수 있죠. 그죠? 예. 그러나, 예. 이게 이제 시가총액 5천억밖에 안 되는 종목이긴 한데, 어쨌든 ESS 시장의 어떤 기대를 한 몸에 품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우량주처럼 계단식으로 우량 대형주처럼 그렇게 가게 될 소지가 높아요. 높습니다. 그죠? 예. 계단식으로 밟아가면서 이렇게 가는 흐름들을, 예, 예상하면서 여러분을 잡아나가는 거야. 여기서 몇 사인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올라왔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12,000원대에서 뭐 15,000원 근처 저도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하더라도 이게 많이 올라온 게 아닙니다. 매수하기에는 충분한 자리다. 근데 서두를 것도 없어. 막 빵빵 치고 올라가는 상황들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장 오늘장 매수한다 하더라도 플러스에 매수할 필요가 없잖아. 마이너스 매수게 주니까. 내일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런 식으로. 마이너스 파란불 들어오면 이거 더 빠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겁나서 못 사고 못 사고 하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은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종목이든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잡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재고 고민하고 하면서 좋은 매입의 기회, 투자의 기회 이런 걸 날리기보다는 결국 중기적인 측면에서 ESS 시장의 개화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잡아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단타칠 종목이 아니고, 단타치기엔 또 변동성도 작죠. 단타칠 종목이 아니고 포트에 한 종목 담아둘 만한 종목이다. 이터닉스 이렇게 보시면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목표가 또한 뭐 20%, 30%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종목은 중기적으로 이때 고가가 얼마인가요? 27,000원이잖아. 그죠? 예? 여기까지 가면 거의 더블에 준하는, 적게 잡았으면 더블 있죠. 그죠? 이 이상 보고 있는 종목이니까 뭐 일단 어쨌든 기회 됐을 때 눌러줄 때 잡아나가는 쪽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다. 예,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어요. 단타칠 종목이 있고 바닥권에서 잡아둘 종목이 있고 그래 가는 거죠. 바닥권부터 뭐 최근에 이제 200%, 300%, 400%막 이렇게 몇 배씩 터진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움직임이 뭐 그냥 막 급등하고, 예? 움직임이 계속 변동성 막 있고 거래량이 풍부하고 그랬나요? 초기 시세는 좀 얌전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물량을 매집해가고 그러다 탄력을 받는 거니까 잡아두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천재투자TV에서 오르고라고 주식 전용 채팅 앱이 있으니까 여기 이 앱도 여러분 플레이스토어나 폰에서 앱스토어 가셔서 다운받으셔서 간단한 무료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만 하세요. 그러면 24분의 최고 전문가의 리딩을 평생 무료로 그냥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장점은, 채팅 앱의 최대 장점은 뭐였어요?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실시간. 실전이에요. 실전. 실전. 장중에 여러분한테 매수 매도 종목 그냥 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알림 받고 그냥 실제로 매매 대응할 수가 있다니까. 근데 영상은 그게 안 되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저희 천재투자TV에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는 것도, 영상 보면서 매매 종목 결정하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실제 장중에서 실전 매매를 통해서 바로 막바로 수익을 터뜨릴 수 있는, 예? 그런 앱을 개발해서 여러분들 빨리 입장해라. 그래서 입장하고 계시니까 여러분 빨리 다운받아서 아직 다운 못 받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받아서 입장해서 도움 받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주식은 실전입니다. 예. 실전에서 내가 잡아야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하는 거죠. 잡지 못하면 수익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다운받아서 입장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